안녕하세요. 해설사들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소정 선생님 없이 저 혼자서 <laughs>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프리랜서 해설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좀 아무 말 대잔치가 될 수도 있지만 네, 한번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10년차 해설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흥미진당이라고 하는 전문 해설 강연 업체를 설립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무직으로 꽤 오랜 기간 일을 하다가 좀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생소한 분야이기는 하지만 체험학습 전문 여행사라고 하는 곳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체험학습 강사의 경우에는요, 인솔의 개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로 학습과 관련되어져 있는 설명까지 해줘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굉장히 긴 시간의 교육이 필요했었습니다. 이 일을 배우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하고 정말 잘 맞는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일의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1년에 6개월은 열심히 일을 하는데 6개월 동안에는 이제 일이 없는 거예요. <laughs> 초등학생 아이들이 언제 현장학습을 가느냐 하면 대부분 3, 4, 5월 달에 많이 갑니다. 그리고 9, 10, 11월 달에 많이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외에는 일이 없어요. 근데 이걸 직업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1년에 6개월만 일하고 6개월만 놀려면 그 6개월 동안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못합니다. 저는 그 당시에 완전 새로 시작하는 신입 강사였었고 제 위로는 너무너무 많은 기라성 같은 <laughs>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정말 정말 바쁜 성수기 시즌에는 주 5일에 5일을 다 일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보통 2일에서 3일 정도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의 하루 일당이 정말 너무 짰어요. 그래서 되게 얼마 벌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업으로 갔다가는 완전 굶어 죽겠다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일을 찾아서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프리랜서가 된 경우예요. 처음에는 그 평일 위주의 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체험학습 수업을 나갔다가 점점 점점 넓혀가는 거죠. 이제 주말 수업도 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수학여행도 이제 일을 넓혀가게 되었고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궁궐 해설도 하게 되었고 박물관 해설도 하게 되었고, 이게 결국에는 관광업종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주변에 권유도 있기도 했고 여행 안내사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행 가이드로도 일을 하게 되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려면 내가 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다 보니까 일을 가리지 않고 다 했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업종의 프리랜서가 다 비슷할 거예요. 주수입하고 부수입으로 나눕니다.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해설사 분들은요, 고정적으로 나를 찾아주는 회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아무래도 성수기 때는 너무너무너무 바빠서 강사가 모자랄 정도로 일이 정말 많아요. 대신에 비수기 때에는요, 대부분의 강사님들이 쉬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오랫동안 회사하고 유대가 있다 보면은 이런 비성수기 때에도 찾아주시고 일을 주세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벌이가 안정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근데 저도 이렇게 안정적인 수입이 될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5년 동안에는 좀 많이 어려웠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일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 해설사 일을 본업으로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나를 찾아주는 회사가 적어도 3군데 내지 한 4군데가 고정적으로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회사들이 분야가 다 다르면 더 좋아요. 많은 분들께서 해설사라고 하는 직업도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 이거를 또 프리랜서로 일을 한다라고 하니까 더 감이 안 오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그냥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이야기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